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슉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슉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슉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슉.
사랑의 주님, 지난 한 주간 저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키시고 귀한 아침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를 통해 듣는 말씀들로 우리 영아부 친구들 쑥쑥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자라가는 아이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린 자녀들을 양육하는 부모님들 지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자녀들을 돌볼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도 주님께서 온전히 지켜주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셨어요. 오늘의 말씀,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삼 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윗, 내가 너의 아들이 왕이 되게 하고 너의 아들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겠다. 네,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성전을 지을 재료를 정성껏 준비했어요.
빰빠라밤.
시간이 흘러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멋지게 지어야지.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왕이 된 솔로몬은 성전을 짓기 시작했어요.
쓱싹 쓱싹 향기로운 나무로 성전을 지어요. 탕탕 탕탕 크고 단단한 돌로 성전을 지어요. 반짝반짝 반짝이는 금으로 성전을 꾸며요. 가득가득 성전 안을 좋은 물건으로 채워요.
솔로몬은 성전을 아름답게 꾸몄어요. 짜잔! 성전이 완성되었어요.
영차 영차 제일 먼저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겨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에 놓았어요.
모두 모이세요. 성전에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앞에 모였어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많은 양과 소를 데리고 왔어요.
뿌뿌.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때 성전이 구름으로 가득해졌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성전을 짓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함께 기뻐했어요. 캄캄한 밤 솔로몬이 성전 안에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란다. 그리고 영원한 나라를 너에게 줄 것이다.
솔로몬이 대답했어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예쁜 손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통해 약속을 이루셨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